자, 황화린의 종류 세 가지를 화학식을 포함하여 쓰시오. 이렇게 나왔죠. 황화린은 몇 류 위험물입니까? 그렇죠. 이거는 제이 류 위험물입니다. 이 류. 그래서 자, 황린과 황화린은 다른 거예요. 황린은, 참고로 황린은 몇 류? 이거는 삼 류 위험물입니다. 그리고 황린이 여러분들 사실은 이제 제삼 류 위험물에서도 위험 등급 일 등급으로 들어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류 위험물인 황화린은, 자, 황을 갖다가 우리 어떻게 써요? 황을 이제 S라고 쓰잖아요. 그 다음에 인을 어떻게 쓰죠? P라고 쓰죠. P. 그래서 황화린이 피에스예요. 피에스. 피에스인데, 자, 이 황화린은 삼 황화린, 오 황화린, 칠 황화린 있어요. 그래서 삼 황화린, 삼 황화린. 그럼 삼이란 말은 에스 쓰리 요거 됩니다. 그 다음에 오 황화린, 오 황화린, 오 황화린. 그러면 이제 P하고 S가 오가 돼요. 그 다음에 칠 황화린이 있습니다. 칠 황화린. 칠 황화린은 P하고 S가 칠이 되겠죠. 그래서 삼, 오, 칠을 가지고 삼 황화린, 오 황화린, 칠 황화린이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 요 P도 어, 값이 들어갑니다. 자, 사가 들어가고 이가 들어가고 사가 들어가요. 그래서 삼, 오, 칠, 사, 이, 사. 그래서 요렇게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주시고 세 가지를 화학식을 포함해서 쓰시오. 자, 요런 황화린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된다. 그러면 삼, 이 류 위험물에서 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뭐가 있죠? 이 류 위험물? 자, 유황 있죠. 유황. 유황. 그래서 유황. 그 다음에 적린 있죠. 적린. 그래서 적린은 여러분 인을 이걸 얘기해요. 그렇죠. 그 다음에 황화린 있죠. 네, 황화린. 그래서 이 황화린은 S랑 P가 피에스인데 피에스의 종류가 요 세 가지가 있다는 거. 그래서 이제 이류 위험물에서 유황, 적린, 황화린. 그 다음에 여러분 철분, 마그네슘, 그 다음에 금속분. 자, 이렇게 있죠. 그래서 기억을 해주시고 어, 여러분들 요 세 가지도 암기를 좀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칠 번을 보겠습니다. 자, 옥외 탱크 저장소의 방유제에 대한 어, 어, 물음에 대해서 답하시오. 이렇게 나왔어요. 방유제라고 하는 거는 기름유, 그러니까 기름이 이제 흘러내릴 때 기름을 갖다가 이제 외부로 나가는 걸 막는, 자, 그 이제 일종의 그 여러분들 울타리 같은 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사실은 이게 어, 요렇게 제가 그릴게요. 요렇게 이게 외부에 오 개, 오 개 외부죠. 외부의 탱크 저장소. 이게 사다리예요. 그래서 굉장히 크겠죠. 그럼 여기다가 방유제를 갖다가 이렇게 설치를 합니다. 예.
이렇게. 그래서 이제 여기서 기름이 샜을 때 밖으로 못 나가게끔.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 방유제를 설치하는데 방유제의 높이가 있어요. 이 높이. 그래서 이 높이가 있고 요 안에 최대 면적이 있습니다. 그렇죠? 요 안에 최대 면적. 그리고 하나의 방유제 안에 설치하는 오 개 탱크의 개수. 어, 요 개수가 몇 개냐? 자, 요겁니다. 그래서 방유제 높이는 영 점 오 미터 이상에서 여러분들 삼 미터까지, 영 점 오 미터에서 삼 미터까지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방유제 최, 여기 이게 영 점 오에서 삼 미터까지. 방유제 최대 면적, 최대 면적은 자, 팔만, 어, 최대 면적이잖아요. 제곱미터까지. 여러분 최대 면적은 팔만 제곱미터까지를 보시면 되고요. 이 안에 요거는 열 개 이하로, 그래서 요 개수를 십 기 이하, 십 기 이하로, 어, 설치를 하게끔 돼 있어요. 자, 그럼 같이 확인을 해 주시면 되죠. 예. 그래서 영 점 오 미터에서 삼 미터, 그 다음에 방유의 최대 면적은 팔만, 그리고 십 기 이하. 그래서 여기서 기름이 샜을 때 외부로 못 나가게 하는, 자, 요걸 우리 방유제라고 합니다. 방유제. 그리고 참고로 말하면 요 방유제는 이 탱크가 저장할 수 있는, 자, 기름의 백십 퍼센트까지, 백십 퍼센트까지 여기에서 막을 수 있게끔, 어, 그 이제 일종의 용량을 갖다 설정을 하고요. 최대 면적은 팔만 제곱미터까지. 아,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그렇게 해서, 어, 칠 번 문제도 여러분들 보시면 되죠. 넘어가겠습니다. 팔 번. 분자량이 이십칠이고 끓는 점이 이십육 도씨래요. 맹독성 나왔어요. 맹독성 하면 여러분들 이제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지만 주로 어 이제 우리가 맡았을 때, 어 바로 이제 영향을 받는 거. 자, 제사류 위험물이래요. 사류 위험물. 자, 그리고 끓는 점이 이십육 도씨를 여러분들 기준으로 하면은 요거는 특수인화물 아니면 여러분 기본적으로 이제 뭐 제일 먼저 제일 석유류, 제일 석유류에 이제 들어갈 텐데, 어 이십칠에 대해서 여러분들 계산하시면 요거는 어 에이치씨엔, 시안화 수소산을 의미합니다. 시안화 수소산, 시안화, 어, 수소산. 근데 이 시안화 수소산을 청산이라고 돼요. 청산. 그 여러분들 청산가리 아시죠? 청산가리. 그게 케이씨엔이라고 하는 시안화 칼륨이 청산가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청산하면은 청산가리 생각하면 굉장히 맹독성이겠죠. 자, 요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요 화학식은 에이치씨엔. 자, 여기 수소가 원자량 일이잖아요. 탄소가 십이죠. 질소가 십사입니다. 그래서 다 더하면 얼마다? 십칠이다. 이렇게 나와요. 십칠. 지정수량은 얼마냐? 지정수량. 자, 이 청산이라고 하는 요거는 제일 석유류예요. 제일 석유류. 제일 석유류가 되고요. 자, 요거는 수용성입니다. 그래서 수용성.
자, 그러면 이제 지정수량 우리 하기 전에 한번 그 제사류 위험물에 대해서 지정수량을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우리 특수인화물 있죠. 특수인화물, 특수인화물. 그 다음에 제일 석유류, 제일 석유류, 그 다음에 제이 석유류, 제삼 석유류, 자, 제사 석유류. 자, 이렇게 있습니다. 특수인화물은 얼마다? 오십 리터, 오십 리터. 자, 그 다음에 제일 석유류는 얼마다? 그쵸? 이백 리터입니다. 근데 요거는 비수용성, 비수용성, 수용성일 때 이거 두 배예요. 사백 리터가 돼요. 사백 리터. 자, 그 다음 제이 석유류는 얼마다? 자, 이건 천 리터가 돼요. 천 리터. 물론 비, 비수용성일 때. 그 다음에 제삼 석유류는 이거는 여러분들, 어, 육천 리터. 아. 자, 요거는 이천 리터가 됩니다. 이천 리터. 그 다음에 제사 석유류는 요건 육천 리터가 돼요. 육천 리터. 그리고 동식물류가 있거든요. 동식물류. 자, 요거는 여러분들 만 리터가 됩니다. 만 리터. 이렇게 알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 이거 수, 비수용성, 즉 물에 안 녹는 걸 기준으로 제가 쓴 겁니다. 수용성은 두 배씩 해주면 돼요. 두 배. 이백 리터에서 사백 리터. 이건 천 리터에서 이천 리터. 근데 이건 이천 리터에서 사천 리터. 그리고 요 사는 여러분들 수용성과 비수용성을 나누지 않고 그냥 이렇게 씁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특수인화물은 오십 리터, 제일 석유류는 이백, 제이 석유류는 사백, 아, 제이 석유류는 천, 제삼 석유는 이천, 제사 석유는 육천, 동식물류는 만, 그리고 어, 비수용성이 기준이 되고 수용성은 그걸 두 배씩 해줘가지고 사백, 이천, 사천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제일 석유류니까 그리고 수용성이에요. 물에 잘 녹아요. 그러면 얼마다? 그치, 사백 리터 이렇게 해주시면 사백 리터. 자, 그래서 이것도 꼭 기억을 해주시고 암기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팔 번 문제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번 볼게요. 엔에이씨엘오투와 에이엘이 알루미늄이네요. 알루미늄 반응에서 에이엘 투 오 쓰리와 엔에이씨엘이 반, 발생하는 엔에이 반응식을 쓰시오 이렇게 나왔어요. 자, 엔에이씨엘오투. 자, 요거랑 알루미늄이 반응한대요. 그러면 에이엘 투 오 쓰리가 나오고 엔에이씨엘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개수를 맞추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씩 맞추면 되는데, 저 알루미늄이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죠. 그 산소가 세 개 있잖아요. 엔에이씨엘. 그러면 이런 개수 맞추는 때 여러분들이 이제 잘 모르겠다 싶으면은 앞에다가 미정계수법이라 해가지고 어 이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여기다가 A를 넣고, 여기다 B를 넣고, 여기다 C를 넣고, 여기다 D를 넣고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A, B, C잖아요. 그러면 자, 나트륨부터 하나씩 맞춰주면 돼요. 나트륨의 개수는 반응물에 어, A개 있죠. A개. 그럼 생성물에는 몇 개 있죠? D개 있어요. D가 엔에이씨엘이니까 그 D. 이게 두 개 같아야 돼요. 그 다음에 씨엘. 씨엘은 반응물에 요거 A개 있죠. 그리고 자, 씨엘이 보니까 여기 D개 있네. D개. 어, 그래서 씨엘도 똑같네요. 그 다음에 산소. 산소는 반응물에 요 이에이만큼 있습니다. 이에이.
그 다음에 산소가 요거 삼 씨만큼 있네. 삼 씨. 그래서 요거 같죠. 그 다음에 알루미늄. 알루미늄은 B만큼 있어요. B만큼. 자, 그 다음에 알루미늄이 여기는 이 씨만큼 있어요. 이 씨. 이 씨만큼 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개수를 맞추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요거는 한번 요렇게 맞춰주면 좋아요. 어떤 값에다가 일을 집어넣고 문제를 푸시면 여러분들 좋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정수가 나오게 하려고 여기 보니까 A에다가 일을 넣으면은 C는 삼분의 이가 되니까 어, 제가 그냥 편의상 A에다가 삼을 넣어볼게요. 삼. 그럼 C에다 얼마 넣으면 돼? 이 넣으면 되죠. 그래서 A가 만약에 삼이라고 가정한다면 그러면 C는 이가 됩니다. 왜? 삼, 이, 육은 이, 삼, 육이니까. A와 D는 같잖아요. 그러면 D는 얼마죠? 어, A랑 같죠. 그래서 A와 D는 같고 B는 얼마입니까? B는 C의 두 배예요. 그래서 B라고 하는 거는 이 씨니까 이 곱하기 이 하면 사죠. 그래서 이제 다 나왔죠. A가 삼이고 그 다음 B가 사고 그 다음에 C가 이고 D가 이다. 어, D가 삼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개수를 다시 쓰면 A가 삼, 예, 삼. 그럼 B가 얼마죠? 사죠, 사. B가 사. B가 사. 그 다음에 C는 이, C는 이. 그 다음에 D는 삼, 삼. 어, 이렇게 푸는 게 가장 확실해요. 그래서 어, 개수 집어넣는데 이렇게 다 맞춰놓고 여러분들이 A, B, C, D에다가 아무거나 어, 이제 분수가 좀 안 나올 만한 숫자를 하나 집어넣고 나머지 쫙 뽑아내면 어, 이렇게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십 번 보겠습니다. 자, 십 번은 다음 제오류 위험물의 지정 수량을 쓰시오. 이렇게 나왔어요. 지정 수량. 자, 그래서 오류 위험물은 자기 반응성 물질이에요. 자기 반응성 물질. 자, 자기 반응성 물질에서 여러분들 이제 유기과산화물, 유기과산화물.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질산 어, 에스테르류가 있어요. 에스테르류. 자, 그래서 유기과산화물과 질산 에스테르류가 가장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요게 자, 지정 수량이 십 킬로그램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나머지 뭐 니트로 화합물 이런 것들이 지정 수량이 이백 킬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이백 킬로그램짜리는 음, 자, 니트로 화합물, 자, 니트로소 화합물, 아조 화합물, 디아조 화합물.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그 다음에 여러분들 히드라진 유도체가 있어요. 그 히드라진, 히드라진 유도체.
자, 이런 것들이 이백 킬로그램이고요. 참고로 하나 더 하면 백 킬로그램짜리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히드록실 아민. 자, 그 다음에 히드록실 아민 염류. 어, 이게 여러분들 백 킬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찾는데 이게 문제가 좀 어려운 게 니트로 화합물 중에서 이름은 니트로가 들어가 있는데 실제로는 질산 에스테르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요거를 잠깐 쓰면 유기과산화물은 그냥 바로 나오네요. 십 킬로그램이죠. 십. 그 다음에 질산 에스테르류도 여기 나오죠. 십 킬로그램 십. 자, 그 다음에 니트로화합물, 어, 그대로 있네요. 여기는 이백 킬로그램이죠. 이백 킬로그램. 자, 그 다음에 아조화합물은 이백 킬로그램이겠죠. 히드라진 유도체도 이백 킬로그램이겠죠. 자, 여기서 이제 뭐 어렵진 않은데, 근데 여러분들 이제 여기 나오는 것 중에서 혹시 니트로글리세린이라는 물질이 있다. 한번 여기 이제 추가로 니트로 글리세린이 있다. 그럼 요 니트로글리세린은 어디에 들어가야 되느냐? 니트로 화합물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니트로글리세린은 질산 에스테르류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름이 니트로가 들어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니트로 화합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니트로글리세린이라든지 아니면 어, 니트로글리콜, 뭐 이렇게 니트로가 들어가 있는 애들도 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질산 에스테르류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니트로셀룰로스, 이런 것들이 여러분 니트로 이름이 들어가 있지만 다 뭐다? 질산 에스테르류다. 그래서 여기 문제에서는 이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명칭을 가지고 분류하는 건데, 이렇게 구체적인 여러분들 그 위험물의 명칭이 나오게 되면은 어, 요건 주의해서 보셔야 됩니다. 니트로글리세린은 어디다? 니트로 화합물이 아니고 질산 에스테르류. 자, 기억을 꼭 해주시면 됩니다. 니트로글리콜도 질산 에스테르류, 니트로셀룰로스도 질산 에스테르류. 그래서 얘네들은 자, 지정수량이 십 킬로그램. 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나눠가지고 확인을 해주실 필요가 있어요. 예. 자, 이번에는 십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에틸알코올에 대하여 다음을 쓰시오. 이렇게 나왔어요. 에틸알코올은 여러분들 제사류 위험물에서 어, 알코올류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에틸알코올의 연소 반응식, 에틸알코올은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 에이치가 에틸알코올이에요. 자, 요게 산소랑 만나게 되면 역시나 어, 탄화수소류니까 이산화탄소와 물이 발생을 합니다. 자, 이런 경우는 탄소, 수소, 산소 순으로 맞춰주시면 돼요. 어, 그래 탄소가 두 개 있으니까 이산화탄소 앞에 이. 그 다음에 수소가 다섯 개, 한 개, 여섯 개 있죠? 그러면 여기다 물 앞에 삼 하면 여섯 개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산소는 자, 여기니까 네 개 있죠. 이 곱하기 이는 사. 그리고 요 상 공간 세 개. 그래서 여기서는 일곱 개가 있습니다.